나중에 해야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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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교재 유형 십이 번부터 하면 되나요? 미정계수의 결정부터가 나와 있네요. 음. 유형 십이 번 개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야 되나? 미정계수의 결정 뭐였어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하고 영분의 영꼴 두 가지가 있었지, 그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는 얘가 만약에 수렴해, 어? 무한대로 가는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 수렴해. 지원아, 어? 야, 그런 게 아니지, 매너. <laughs> 참 좋은 친구야 효빈이 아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있으면 걔가 수렴한다고 했을 때 어떤 걸 할 수 있었다? 얘네들은 차수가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수렴하면 같아야 된다. 영이 아닌 다른 값으로 수렴하면 차수가 같아야 됐고, 만약에 영이면 분모의 차수가 더 클 수도 있지만 그런 건 거의 안 나오고, 그지? 차수가 같아야 된다. 그럼 그 수렴하는 값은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수렴한다 이거였지, 그지? 그 다음에 영분의 영꼴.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였어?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뭐 돼야 된다? 영 돼야 된다. x에다 a 대입했을 때 분모가 영 된다면 분자도 반드시 영 돼야지만 얘가 수렴할 수 있다 이거였어. 분자가 영이면 그 수렴하는 값이 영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 분모도 영 돼야 된다. 그래서 분모가 영이면 분자가 영, 분자가 영이면 분모가 영, 단 분자가 영일 때는 그 수렴하는 값이 영이 아니어야 된다. 이런 디테일도 신경 쓰세요. 자, 유형 십이 번부터 보도록 하죠. 자, 어쩌고 저쩌고 값이 삼으로 나와 있다. a 플러스 b의 값은 잘 봐. limit x가 일로 가면, 오늘 음, 데일리 봤더니 대부분 잘 하더라고 이런 문제는. X 플러스 일 분의 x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자, x 마이너스 일로 간대요. 그래서 분모에다가 x 마이너스 대입했더니 뭐 돼? 분모가 영 되잖아, 그지? 근데 얘가 영, 삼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반드시 분자도 x에다 마이너스 대입하면 뭐 돼? 영 돼야 된다 이 얘기야. 뭐라고? 이 이 차식을 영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일이라고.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네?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 근이 주어진 거잖아, 그지? 어. 그럼 인수정리에 따라 가지고 저 이 차식은 뭘로 나눠 떨어진다? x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진다. 바로 가기로 했잖아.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바로 질러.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알파 뭐 이런 식으로.
왜? 최고차 계수가 일이니까 요놈은 일 될 수밖에 없고, 그지? 상수항은 그냥 아무거나 알파라고 놓든 p라고 놓든 네 맘대로 두라고. 그런 다음 대입 뿅 했더니 limit x가 빼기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분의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알파가 삼 된다. 그럼 x 플러스 일 약분돼 사라질 것이고 분모 영 되는 거 사라졌으니까 x에다 마이너스 대입하는 거지? 그랬더니 알파가 얼마 나와? 사 나오네요. 그죠? 그럼 여기다 사 대입해서 전개하면 a값 b값 구해지는 거. 이해됐나? 바로 인수분해된 식으로 지르는 게 편해요. 유형 십삼 번. 다음 값을 구해보자. limit x가 또 마이너스 무한대 나왔네, 그지? 음. 루트 ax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x가 일로 수렴한단다. 얼핏 보기에는 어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니까 그냥 발산 아닌가요? 어떻게 수렴할 수 있죠? x가 지금 뭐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그지? 어, 그럴 때는 바꿔 생각해. 이 상태로 보지 말고 플러스로 간 놈 바꾸자고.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쓸 거야. 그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자연적으로 t의 값은 부호가 반대니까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그런 식을 만들 수가 있어. 정리해 보시면 얘가 이렇게 바뀐다고. limit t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어차피 x에다 마이너스 대입해도 at의 제곱, 얘는 플러스 bt 마이너스 t가 되네요. Wow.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잖아. 어떻게 해야 돼? 게다가 루트가 있어. 유리화시켜야지, 그지? 어? 그 유리화시킨 결과를 생각해보면 limit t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 짠! 어? 바로 at의 제곱 플러스 bt 마이너스 t제곱 나누기 루트 at 제곱 플러스 bt 플러스 t. 자, 아까 내가 생각, 에? 얘기했던 방법대로 바로 연산한 거야, 그냥. 보자. 근데 얘가 일로 수렴한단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수렴한단다. 차수를 봤어요. 분모가 몇 차죠? 일 차네요. 루트 제곱이니까, 그지? 분자는 몇 차예요? 얼핏 보기에? 이 차로 보이네요. 수렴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얘기는 분자가 몇 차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일 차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납득이 돼? 그럼 a 값이 뭐여야 된다? 일 돼야 된다. 왜? 수렴하잖아. 수렴한다라는 조건을 깔고 들어가니까 차수가 같아야 된다고. 제곱항이 사라져야 된다고. a가 일 될 수밖에 없다고. 그러면은 띵띵 사라지고 a에다 일 대입했더니 최고차의 계수비가 루트 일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일 분의 얘는 b만이네요. B는 뭐겠다? 이겠다. B는 이. 이렇게 미정계수를 결정할 수 있겠다. 이해되죠? 어? 오케이. 넘어갑시다. 유형 십사 번으로 가보자. 가보시. 유형 십사 번. 다음 두 식을 만족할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 어, 이렇게 한 가지만 나오는 것보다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럴 때는 이렇게 두 개 다 나오는 게 보통 많이 나와. 문제수는 스무 문제, 뭐 스물한 문제 이렇게 내야 되잖아, 그지? 에? 근데 여러 가지 물어보고 싶으니까 두 가지 조건 다 주어지는 게 시험에 나올 거예요. 자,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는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짠짠 x제곱 플러스 일 분의 에프엑스는 얼마예요? 이래요. 다음 limit 이번엔 x가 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로 수렴한대요. 그때 에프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에프엑스를 찾아라 이런 말이야. 자, 듣고 물어보지. 후리 너무 많이 물어봤으니까. 우진아, 이 식을 보고 느껴지는 게 뭐야? 어, 그래요. 너무 앞, 앞서갔어. <laughs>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지? 그래서 어, 여기 분모가 이 차네? 그럼 얘도 뭐 차가 된다? 이 차가 된다. 그 얘기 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그 최고차의 계수비가 얼마 돼야 된다? 이 돼야 된다. 여기는 제곱항 계수가 일이니까 이놈의 제곱항의 계수는 이가 되겠다. 그럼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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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겠지, 그지? 뭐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두든 말든 네 맘대로 하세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할까요? 피엑스 플러스 큐 맘대로 하세요. 근데 말이야, 아하, 두 번째 식을 봤더니 분모 x에다 일 대입하니까 뭐야? 영이네? 그 분자에도 x 일 대입하면 뭐 돼야 돼? 영 돼야 되지. 에프 일이 영이네? 일 학년 때 배운 인수정리에 따르면 에프 일이 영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나누어 떨어져. 뭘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져. 와우. 또 바로 지르자. 이 차식이니까 이엑스가 있겠네? 나머지는 몰라요. 이렇게 된 거라고.
이해되나? 어. 대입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분의 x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알파가 수렴됐어. 마이너스 일로. x 마이너스 일 약분돼 사라지고 일 대입하시면 이분의 이 플러스 알파가 일 돼야 되네. 알파는 꽝스. 따라서 얘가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일에 그냥 이엑스네요. 그럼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에프엑스. F 뭐가 그랬어? 에프 마이너스 일. 영인가요? 영? 아, 사래요, 사. 둘 다 하는 게 보통 시험에 나오더라. 극한의 대수관계, 극한과 부등식 유형 십오 번.
쌤 오늘 유튜브 나가요?
그럼요, 나가죠. 밖으로 나가버리고. 아이고 더워라. 누가 껐어 이거? 내가? <laughs>
그럼 저 내일이에요.
어떡해, 떨려. 근데 이게 나중에 하자. <laughs> 자,
아,
열심히 보세요 영상. 음냠냠냠냠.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다. 이엑스 플러스 삼 에프엑스 이엑스 플러스 칠 사이에 있어. 나는 궁금해. limit x가 무한대? 무한대로 갈 때 x세제곱 플러스 일 분의 에프엑스의 미친놈, 그지? 삼 제곱 극한값을 물어봤어. 어차피 내가 모르는 놈에 대해서 막 세제곱하고 막 하래. 겁나 쉬워 이 문제 유형은. 극한과 부등식은. 내가 얘기했지. 나는 수렴하는 극한값의 모양 똑같이 만들려고 노력해야 된다. 어떻게 돼 있는데? 에프엑스를 세제곱하고 x세제곱 플러스로 나눴지, 그지? 다음 부등식 성질에서도 똑같은 놈 곱하거나 나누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음수로 곱하거나 나누면 바뀌지만 바뀔 이유 없지, 그지? 에프엑스가 뭐 양수 음수 조건 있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원래는 이거 부호를 나눠야 돼. 뭐 x가 에프엑스가 뭐 양수 음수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굳이 뭐 그 세제곱하면 부호 안 바뀌잖아, 그지? 응? 응. 자, 먼저 얘를 어떻게 하자고? 다 똑같이 세제곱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세제곱, 홀수제곱 했으니까.
그 다음 어, 나눠야지. 뭘로 나눠? x제곱 나눠. x세제곱 플러스 일로. x세제곱 플러스 일로. x세제곱 플러스 일이 양수냐 음수냐? 아, 물론 그 문제가 있긴 하지. 음? 양수면은 그대로 부등호 될 거고 음수면 부등호를 반대로 바뀔 거야. 하지만 결과에 영향 미치지 않아. 둘 다 해보면 똑같아. 응? 응. 생략할게. 응. 그 다음 어? 나는 극한값 x가 무한대로 가고 싶으니까 양, 세 놈에다 다 극한값 붙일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limit x가 무한대로, limit x가 무한대로. 효빈아, 나 극한값을 붙였네? 뭐가 붙어야 되지? 원래는 부등호밖에 없었네? 근데 limit가 붙으면 뭐가 생긴다? 뭐가 생겨? 등호가 생긴다. 이게 극한과 부등식 관계였어. 개념 다시 봐. 어? 원래 없던 등호가 생기더라. 확인해보자. 왼쪽 거 오른쪽 거가 뭘로 수렴하는가? 수렴 하나 안 하나 보자. 자, 얘는 수렴할 것 같아? 발산할 것 같아? 먼저 이 생긴 꼬라지가 뭔지 봐야지. x가 무한대로 가. 다항식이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야. 그지? 분모 삼 차. 분자? 모르긴 몰라도 삼 차. 그럼 뭘로 수렴한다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수렴한다. 분모는 계수가 일. 분자는 뭐 될 것 같아? 최고차만. 겁나 길겠지만 다 볼 필요 없잖아. 팔 나올 거 아니야. 팔 엑스 제곱, 그지? 따라서 얘는 뭘로 수렴할 것 같아? 팔로 수렴할 것 같아. 그지? 얘도 보자. 왼쪽 것도 봐야지. 오른쪽 거 봤으면. 보자. 너도 x가 무한대로 가냐? 다항식이네? 무한대로 가네? 얘도 무한대로 가겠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네? 차수를 봤더니 삼 차? 삼 차네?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수렴하겠네? 얘는 일인데 얘는 얼마 돼? 와우, 우연찮게 얘도 팔이야. 팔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내가 찾는 놈은 읍스, 어디로 갈까? 내가 갈 곳은 팔밖에 없다 이거야. 쉬워. 사실 설명만 장황할 뿐이야. 알겠어? 하... 활용 문제는 딱히 개념 설명할 게 없어요. 하, 많이 해봐야지 뭐. 식 세우는 게 가장 핵심이지. 활용. 보통 뭐 그래프, 뭐 좌표 평면 나오고 막, 응? 그래프 나오고 활용. 활용 결국 식 세우기가 관건이에요. 식 세우기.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 그거를 미지수로 둔 다음에 어떤 극한값을 구하냐. 식만 잘 세우면 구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봐요.
문제가 뭔지 모르지만 그래프부터 그리고 시작할게. 일. y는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요. 근데 어떤 점 P가 있어가지고 응? 얘를 H라고 하고 P라고 했대요. 그 다음 여기 찍 해가지고 요 놈의 좌표는 정해져 있는데 얼마냐? 어, A점의 좌표가 삼 콤마 일이에요. Y좌표가 이란 얘기고 요 X좌표가 삼이란 얘기네. 그 이 수선의 발을 Q, P, Q, H, A 다 하고 했어요. 나는 이걸 궁금해. limit 어디가? X가 삼의 오른쪽으로 갔을 때 선분 피큐의 길이 분의 선분 에이큐의 길이의 비율을 한번 극한값 구해보시오. 나 이거야 그냥. 피큐의 에이큐 이런 놈들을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야. 식을 세우면 돼. 피큐가 뭔지 봤더니 요 길이야, 요 길이. 에이큐는 아, 이 길이야. 그럼 난 뭔가를 미지수로 놔야 될 거 아니야. 무엇을 미지수로 둘까요? 어디를 어? 뭐 X라고 두든 A라고 두든 P를 A라고 둘까요? P? 어. P점 X좌표를 A라고 해봅시다. 여기가 A, 영 되겠지 뭐, 그지? 그럼 요점의 좌표 뭐겠어? A, 루트 이에이 마이너스 이 따위가 되겠지 뭐. 이 점 P가 점점점 어디 향해 다가가? L을 향해 다가가는 상황인가 봐. 그럼 에이큐의 길이는 결국 뭐야? 요 길이랑 같은 거지, 그지? 이 길이 어떻게 구해? 빼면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래서 선분 에이큐의 길이는 그냥 A 빼기 삼이에요, 그냥, 그지? 그럼 요 높이 피큐의 길이는 뭔데? 요 놈의 Y좌표에서 요 길이 빼면 되는 거네, 그지? 여기 Y좌표 구했고 이 길이 이네요, 그죠? 따라서 선분 피큐의 길이는 루트 이에이 마이너스 이 빼기 이예요. 맞니? 음. 음. 그래서 얘는 limit X라고 했네? X라고 할걸. 히히. 난 A라고 했지만 X로 바꿔주면 돼, 그냥. 어? 변수는 네 마음이야. 명구라고 하든 A라고 하든 T라고 하든 네 마음이야. 삼 플러스로 갈 때 에이큐 A라고 했지. X 빼기 삼 나누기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이 빼기 이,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자, 이제 이건 여러분 할 수 있어 없어? 여태까지 계속 했던 게 이런 건데 뭐. 극한값 구할 수 있죠, 그죠? 계산하시면 돼요. 알겠니? 분모 유리하고 난 다음에 분모 영으로 만드는 거 약분시키고 사라지고 나면 x에다 그냥 삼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지? 자, 일단 <clears throat> 활용 문제도 몇 개 있는데 음, 다 해보시고. 실력 굳히기는 A반만 풀어오시고 B반은 숙제로 안 낼게요.